오늘은 디모데전서 4장을 우리가 통독하겠습니다. 4장에서 에베소 교회의 이단 문제 중 하나는 극단적인 금욕주의였습니다. 이들은 영혼은 선하고 육신이 악하다는 교리에 근거하여 혼인제도를 거부하고 육식과 음주를 부인했습니다. 바울은 이에 반론을 제기한 후에 디모데에게 개인적인 경건 생활에 전념하여 지도자로서의 덕목을 갖출 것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4장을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이 모든 일에 전신전력하여 너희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오늘 우리가 4장을 같이 통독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4장을 통해서 같이 나눠야 될 것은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우리 중에는 하나님이 선하게 지으신 것을 오히려 스스로 악한 것으로 규제한 금욕적인 신앙 습관은 없는지 한번 되돌아봐야 되겠습니다. 그것은 혹 우리가 스스로 경건한 척하고 또 하려는 위선이 아니었는지를 한번 보는 겁니다. 진정 하나님께 감사하며 자유롭게 누릴 수 있는 것조차도 배격하는 어리석은 자가 우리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경건에 이르기를 위해 어떻게 연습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몸을 위해서는 규칙적으로 시간을 내어 운동을 하고 있으나 정작 우리의 영혼에 유익이 되는 경건의 연습은 게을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계속적인 연습 없이는 운동선수가 승리할 수 없듯이 우리도 주의 군사로 우리가 나아가기 위해서는 또한 경건의 연습을 우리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당신이 처음 주님을 알게 된 때가 언제였습니까? 그때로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신앙 연륜에 비해 과연 어느 정도 신앙의 진보를 이루어가고 있습니까? 진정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만큼 진보된 신앙입니까? 그리고 스스로 우리 주님 앞에서 만족할 수가 있는 그런 상태입니까? 전념이라는 뜻은 종이 두 장을 낙엽풀로 붙여 떨어지지 않도록 붙여놓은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즉 어떠한 일에 우리가 완전히 몰두되어 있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을 읽고 전하며 가르치는 일에 전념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전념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혹 성경 말씀을 읽는 것과 전하는 것과 가르치는 일과는 거리가 먼 것은 아닌지 한번 되돌아보며 우리가 전념할 수 있는 일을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